당신의 후반전, 우리가 함께합니다.
먹는 건 똑같은데 살이 찌는 이유, 중년 체중은 이렇게 늘어납니다. 예전이랑 똑같이 먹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바지가 꽉 낍니다. 체중계 숫자는 크게 변한 것 같지 않은데 거울을 보면 몸이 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이 들면 살찌는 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중년 체중 증가는 단순히 나이 하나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몸의 구조가 바뀌고 있는데 예전 방식 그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생깁니다. 이걸 모르고 계속 버티면 체중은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늘어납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너무 조용하다는 겁니다. 체중이 늘면 단순히 보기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혈압, 혈당, 관절 부담이 같이 올라가고 병원 갈 일이 늘어납니다. 이건 결국 건강 문제이자 노후 지출 구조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원인을 정확히 짚어야 합니다. 첫 번째 원인은 기초대사량 감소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가만히 있어도 소비되는 에너지가 줄어듭니다. 젊을 때와 같은 양을 먹으면 남는 에너지는 그대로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이건 의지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서 흔한 실수가 있습니다. 먹는 양을 확 줄입니다. 그러면 처음엔 체중이 빠지는 것 같지만 몸은 더 강하게 버티는 모드로 들어갑니다. 결국 조금만 먹어도 살이 더 잘 붙는 구조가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다이어트가 더 어려워집니다. 해결의 방향은 단순합니다. 양을 줄이기보다 근육을 유지하는 쪽으로 가야 합니다. 단백질 섭취와 가벼운 근력 자극이 같이 가야 기초 대사량이 더 떨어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중년 체중 관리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활동량 감소입니다. 예전엔 움직임이 많았습니다. 출퇴근, 약속, 외출이 자연스럽게 운동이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앉아있는 시간이 훨씬 길어졌습니다. 이 차이가 쌓입니다. 운동을 따로 하지 않으면 하루 소비 열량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문제는 이 상태에 먹는 양이 그대로라는 점입니다. 그러니 체중은 늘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아주 현실적인 계산입니다. 해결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운동을 시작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루 움직임을 의식적으로 늘리는 겁니다. 걷는 시간, 서 있는 시간, 몸을 자주 쓰는 구조로 바꾸는 것. 이게 중년에게는 훨씬 지속 가능합니다. 세 번째 원인은 호르몬 변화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지방을 태우는 호르몬이 줄고 저장하려는 신호가 강해집니다. 특히 복부 쪽으로 살이 몰리는 이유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가장 억울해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전과 똑같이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자책으로 가면 관리 자체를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방향을 바꾸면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완전히 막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해결의 핵심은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지방을 저장하라는 신호가 더 강해집니다. 스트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는 체중과 직결됩니다. 네 번째 원인은 혈당 변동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혈당이 예전처럼 안정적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아침을 거르거나 탄수화물을 한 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튀고 지방 저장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이때 생기는 게 이른 배고픔과 폭식입니다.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이 그렇게 반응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살찐다는 말이 현실이 됩니다. 해결법은 혈당을 급하게 올리지 않는 식사입니다. 아침을 거르지 않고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는 것. 이 순서만 바꿔도 체중 흐름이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 원인은 무의식적인 소비 습관입니다. 간식, 음료, 야식. 배가 고파서가 아니라 습관처럼 들어갑니다. 이게 하루하루 쌓입니다. 체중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습관은 돈과도 연결됩니다. 자잘한 음식 소비는 체중뿐 아니라 생활비도 같이 늘립니다. 이중 부담입니다. 해결은 완벽한 절제가 아닙니다. 먹는 순간을 인식하는 겁니다. 왜 지금 이걸 먹는지 한 번만 생각해도 선택이 달라집니다. 이게 쌓이면 체중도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년 체중 증가는 기초대사량 감소, 활동량 저하, 호르몬 변화, 혈당 변동, 습관적 섭취가 겹친 결과입니다. 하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해결도 한 가지로는 안 됩니다. 조금 더 움직이고, 조금 더 잘 자고, 조금 더 천천히 먹는 것. 이 작은 변화들이 체중 증가 속도를 늦춥니다. 오늘 영상에서 꼭 기억하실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중년 체중 관리는 의지 싸움이 아니라 구조를 바꾸는 문제입니다. 이걸 이해하는 순간 관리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시니어씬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50대에서 60대의 삶을 더 건강하고 단단하게 만드는 지식, 여러분의 후반전 시니어씬이 함께 하겠습니다.